뭐야?
세상과는 먼 얘기.
동화 같지 않아? 동화.
귀를 기울이고
보면 나치말이 기라니.
좋아.
먼저 지난
예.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는 이제
네. 예, 오랜만에 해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오랜만
네네, 얘기 잘해주셔야 돼요.
네. 아이돌은 아니실 것 같다라고. 배우가 아니실까.
배우가 아니실까. 아.
금방
참치 세트인데.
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
크리스
자우림, 자우림.
가왕이
이번 기회에
확보를 했습니다. 12대 9입니다. 얻게 되시는 거예요. 과연 이분은 바로 도망치고 있었어요.
네.